여기는 백세생활꾼. 새벽 삼 시에 깨던 제가 상추 한 잔으로 통잠 자게 된 이유 과장 없이 공개합니다. 돈 드는 보충제 말고 냉장고 속 실전 레시피로 끝내요. 안녕하세요. 일흔둘 영양학을 업으로 삼아 평생을 보낸 이은하입니다. 오늘은 학자로서의 이력보다 한 사람으로서의 고백으로 문을 열겠습니다. 저는 다섯 해 전까지만 해도 새벽 세 시에 눈이 번쩍 떠지는 그 지긋지긋한 불면과 함께 살았습니다. 제 수업을 듣던 학생들 앞에서는 식습관과 수면 위생을 강조하던 제가 막상 밤이 되면 뒤척이며 천장을 새던 사람이라는 사실, 부끄럽고도 솔직한 제 이야기지요. 그런데 웃지 못할 반전이 있었습니다. 연구실 서가를 가득 채운 논문들, 값비싼 장비들 사이가 아니라 제 뒷마당 작은 텃밭에서 답이 제 발을 툭 치고 지나갔습니다. 연구실 서가를 가득 채운 논문들, 값비싼 장비들 사이가 아니라 제 뒷마당 작은 텃밭에서 답이 제 발을 툭 치고 지나갔습니다. 너무 평범해서, 너무 흔해서, 그래서 오히려 눈길을 주지 않았던 그것. 바로 상추였습니다. 설마 저 ip사귀가? 반신반의로 시작했지만 결과는 제 오만을 단박에 꺾었습니다. 남편이 끓여준 상추 우린 물을 꾸준히 마신 지 이 주. 어김없이 새벽에 깨어나던 제 뇌가 베개에 닿자마자 서서히 불을 끄기 시작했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듯 조용히 깊이. 학자가 좋은 점은 호기심이 직업이라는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상추를 반찬이 아니라 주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잎을 자를 때 손끝에 묻어나는 하얀 진액, 여기에 락투카리움이라 불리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름이 낯설 뿐 역할은 단순합니다. 과열된 신경에 물을 끼얹듯 흥분을 가라앉히는 진정작용. 게다가 상추에는 스트레스 대응과 안정감에 관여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전구체, 흔히 가바로 알려진 물질도 자연적으로 존재합니다. 의약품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몸이 본래 갖고 있는 수면 리듬이 다시 제 궤도로 돌아오도록 편을 들어주는 온화한 조력자에 가깝습니다. 저의 상담실을 찾은 어르신들의 고민은 늘 비슷했습니다. 박사님, 누워도 머리가 멈추질 않아요. 새벽 소리에 번쩍 깨요. 깊이 잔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특히 여름이면 더 심해졌습니다.
체온이 제대로 떨어지지 않으면 뇌는 아직 낮이라고 착각합니다. 상추는 여기서 빛을 발합니다. 잎이 넓은 채소 특유의 서늘한 기운이 몸의 열을 슬며시 낮추고 진정 성분이 마음의 알피엠을 내려줍니다. 잠은 억지로 드는 게 아니라 조건이 맞으면 자연히 오는 것입니다. 상추는 그 조건을 상냥하게 갖춰줍니다. 저에게 잊히지 않는 사례가 있습니다. 칠십 후반 할머님이셨죠. 스무 해를 불면과 함께 사셨고 낮에는 늘 눈꺼풀이 돌처럼 무거웠습니다. 저는 상추 우린 물과 물김치를 권했고 취침 세 시간 전 상추 루틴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셋째 주 그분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박사님, 밤 열 시에 잠들어 아침 여섯 시에 깼어요. 꿈 같아요. 그 꿈은 단지 그분만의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상추를 생활 속으로 들인 많은 분들에게서 비슷한 변화를 저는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상추만이냐고요? 넓은 잎을 가진 계절 채소 양배추, 케일 등에도 유사한 안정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상추가 특별한 이유는 위에서 말한 하얀 진액, 락투카리움이 비교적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불면에 특화된 잎이라 부르곤 합니다. 정신건강의학과 동기인 친구도 환자분들의 수면 위생교육에 상추를 곁들이기 시작했지요. 약을 대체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적절한 치료와 생활요법이 만나면 시너지가 난다는 너무 당연하지만 자주 잊히는 원칙을 상추가 상기시켜 준다는 뜻입니다. 이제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먹나요? 상추가 반찬을 넘어 루틴이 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꾸준함, 그리고 몸에 잘 들어오도록 돕는 조리법. 저는 다음의 방식들을 직접 써왔고 많은 분께 권해왔습니다. 저녁 식탁에서 상추 물김치 한 그릇. 발효는 식재료의 성질을 부드럽게 풀어 우리 몸이 쓰기 좋도록 바꿔줍니다. 상추의 차가움을 마늘 생강 같은 따뜻한 재료가 균형 잡아주고 유산균이 장을 다독입니다. 장이 편해야 뇌가 절전 모드로 들어갑니다. 잠은 장에서 시작한다. 조금 과장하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잠들기 두세 시간 전 한 그릇을 권합니다. 속이 편안해지고 체온이 살짝 안정되며 몸이 이제 밤이구나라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하루 동안 나눠 마시는 상추 우린 물. 방법은 간단하지만 포인트는 과하지 않게 꾸준히입니다. 깨끗이 손질한 상추를 물에 넣고 은근하게 우려냅니다.
한 번에 진하게 끓여 냉장 보관했다가 취침 전에는 따뜻하게 데워 한 컵. 맛이 심심하면 소금 한 꼬집이나 식초 소량으로 입맛만 살짝 열어주세요. 제 남편은 처음엔 이게 맛이 있어? 하더니 지금은 저보다 더 성실한 상추 바리스타가 되었습니다. 효과를 몸이 기억하면 혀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나는 고혈압도 있다. 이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다섯 해 전 건강검진에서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에 닿으며 경고등이 켜졌죠. 약은 의사의 처방대로 복용하되 생활은 제가 책임지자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때 발견한 보너스가 또 하나의 상추였습니다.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거들고 마그네슘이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상추의 진정 효과는 스트레스라는 혈압 촉발 버튼을 덜 누르게 합니다. 저는 상추와 미역을 함께 쓰는 조합을 애정합니다. 미역국의 국물을 상추 우린 물로 일부 대체하거나 상추 물김치에 미역을 소량 넣어 발효시키는 방식이지요. 제 지인 중 일흔둘의 신사 한 분은 이 조합으로 두 달 만에 혈압 변동폭이 확연히 줄었습니다. 약을 끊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약이 제 역할을 잘하도록 생활이 길을 닦아주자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주의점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혈압약 복용 중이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칼륨 섭취는 신장 기능에 따라 조절이 필요할 수 있고 와파린 등 항응고제를 드신다면 비타민 K 함량이 있는 잎채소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안전은 언제나 영순위입니다. 상추를 자주 드시려면 깨끗함이 신뢰의 바탕이 됩니다. 텃밭에서 배운 세심한 세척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첫째, 밑동을 과감히 정리합니다. 뿌리에서 이에서 삼 센티미터는 잘라내 잔류 오염 가능성을 낮춥니다. 둘째, 흐르는 찬물에서 잎을 부드럽게 문질러 예비 세척합니다. 셋째, 큰 볼에 물을 받고 소금 한 큰술, 식초 두 큰술을 풀어 삼에서 오 분 담급니다. 삼투압이 잎 사이 이물질을 빼내고 산성 환경이 세균 부담을 낮춥니다. 넷째, 맑은 물로 두세 번 충분히 헹궈 소금기와 식초향을 말끔히 씻어냅니다. 물기는 최대한 제거해 키친타월로 감싸 냉장 보관하면 신선함이 오래갑니다. 손이 조금 가지만 그 손길이 식탁의 안심과 맛을 같이 데려옵니다.
이쯤에서 상추 루틴 하루를 그려봅니다. 아침엔 상추쌈 한 줌으로 가볍게 입맛을 깨웁니다. 점심엔 상추 겉절이로 식탁에 초록을 얹습니다. 오후에는 미지근한 상추 우린 물 반 컵으로 몸의 리듬을 낮춥니다. 저녁 식사 땐 상추 물김치 한 그릇으로 장을 편안히, 그리고 잠들기 두세 시간 전 따뜻한 상추차 한 컵으로 마무리. 여기에 불 끄기 구십 분 전 스크린 오프, 온수 샤워로 체온 살짝 올렸다가 떨어뜨리기, 침실 조도 줄이기, 카페인은 오후 두 시 이후 중단하기. 상추는 도와주고 습관은 길을 냅니다. 둘이 만나면 밤은 더 길어지고 새벽은 멀어집니다. 맛은 어떠냐고요? 상추 특유의 산뜻함과 아주 약한 쌉싸래함이 입안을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만약 이 미묘한 쌉쌀함이 낯설다면 소금 한 꼬집, 참기름 한 방울, 깨 한 꼬집으로 고소함을 더하거나 사과 식초를 아주 소량 넣어 향을 들어 올려보세요. 단맛으로 가리고 싶어 꿀을 많이 넣는 분들이 계신데 수면 전 과다 당 섭취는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 권하지 않습니다. 은근히가 핵심입니다. 혹시 상추는 찬 성질이라 배가 찬 사람은 안 맞지 않나요? 라는 걱정도 들으셨을 겁니다. 체질을 빌미로 모든 것을 금기로 묶을 필요는 없습니다. 차가움은 조합으로 균형 잡으면 됩니다. 상추에 생강을 아주 소량 곁들이거나 따뜻한 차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공복에 다량을 한 번에 들이키는 것을 피하시고 소량씩 나눠 드세요. 혹 지이알디 등 역류 증상이 있다면 취침 직전 과음과식을 피하고 한 컵 기준으로 시작해 몸의 반응을 기록하는 방식을 권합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면 늘 묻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락투카리움, 그거 약물처럼 강력한가요? 아닙니다. 약이 아니고 약처럼 즉각 강력하게 눌러버리는 버튼이 아닙니다. 상추의 힘은 완만함과 꾸준함에 있습니다. 가바가 많다는데 가바 보충제만 먹으면 되나요? 상추는 가바 한 가지가 아닌 여러 영양소, 식이섬유, 수분, 미네랄이 어울려 작동합니다. 식품은 오케스트라입니다. 특정 악기만 크게 튼다고 음악이 좋아지진 않습니다. 일주일 먹었는데 모르겠어요. 수면은 가장 보수적인 지표입니다. 몸이 새 리듬을 학습하는데 이 주에서 사 주를 보통 잡습니다. 낮 햇빛, 가벼운 운동, 카페인 절제, 루틴의 반복이 함께 가야 곡선이 서서히 꺾입니다.
상추와 혈압 이야기를 조금만 더 보탤까요? 상추는 혈압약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다만 나트륨이 많은 식탁을 칼륨이 보정해주고 스트레스의 피크를 완만하게 만들어 약이 과로하지 않게 도와줍니다. 신장 기능 저하가 있는 분, 칼륨 보류 이뇨제를 드시는 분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한 뒤 양을 조절하세요. 항응고제 복용 중이신 분은 잎채소 섭취량을 날마다 비슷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이보다 꾸준히 같은 양이 안전합니다. 이 문장만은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부엌으로 가봅시다. 상추 물김치는 이렇게 만듭니다. 깨끗이 손질한 상추를 한 입 크기로 썹니다. 마늘 생강을 아주 얇게, 고춧가루는 살짝 매운맛이 수면을 깨우지 않도록 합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미지근한 물을 부어 서늘한 곳에서 하루, 냉장고에서 하루 더. 기포가 올라오며 발효가 시작되면 장이 먼저 웃습니다. 여기에 미역을 손톱만큼 잘라 넣으면 미네랄의 결이 더 고와집니다. 저녁 식탁에 한 그릇, 취침 두세 시간 전엔 반 그릇. 장은 파도를 싫어합니다. 일정한 리듬이 최고의 친절입니다. 상추 우린물은 더 간단합니다. 물 일 리터에 상추 넉넉한 두 줌. 센 불에 요란한 끓임이 아니라 중약불에 잔잔한 우림. 색이 은은히 번지며 향이 슬며시 올라오면 불을 끄고 식힙니다. 냉장 보관했다가 낮엔 미지근하게, 밤엔 따뜻하게. 맛이 심심하면 사과식초를 몇 방울 침샘을 깨우되 위를 자극하지 않을 만큼만. 어떤 날은 대추 반쪽을 함께 넣기도 합니다. 단 대추의 단맛은 수면 전 과다 섭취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잠은 가벼운 위장에서 온다는 오래된 지혜를 기억합니다. 구입 요령도 중요합니다. 잎이 너무 두껍고 질긴 것은 피하고 연하고 촘촘한 결을 고르세요. 가능한 한 유기 재배, 어려우면 신뢰할 수 있는 생산자. 잎의 가장자리 변색이 적고 밑동이 과도하게 젖어 있지 않은 것. 상추는 물에 젖는 순간부터 시간이 흐릅니다. 세척 후 물기를 충분히 제거해 보관하면 일주일은 넉넉합니다. 잎을 통째로 두기보다 식탁 직전에 찢어야 향이 살아납니다.
이쯤에서 우리 삶의 장면을 한컷 떠올려 봅니다. 손주 결혼식장에서 꾸벅꾸벅 졸던 내 모습이 상추 루틴 몇 주 만에 사라집니다. 식탁 위 초록이 밤의 고요로 이어지고 아침에 눈이 가볍습니다. 거창한 비법이 아닙니다. 값비싼 보충제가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올바른 방법으로라는 오래된 정답이 너무 흔해서 놓치고 살았던 ip사귀 속에 숨어 있었을 뿐입니다. 물론 상추가 만능은 아닙니다. 통증, 우울, 무호흡 등 다른 원인이 불면을 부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하고 우울 불안이 깊다면 전문가 상담이 우선입니다. 상추는 그런 과정을 지지하는 든든한 응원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하나만에 기대지 마시고 함께의 힘을 믿어주세요. 햇빛, 걷기, 규칙, 상추. 네 글자씩만 기억해도 반은 왔습니다. 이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지요. 상추의 하얀 진액 락투카리움은 과열된 신경을 식혀줍니다. 가바 관련 작용은 마음의 알피엠을 낮춥니다. 발효는 장을 편안히, 편안한 장은 깊은 잠을 부릅니다. 칼륨과 마그네슘은 혈압관리에 보탬이 됩니다. 안전은 세척에서, 꾸준함은 루틴에서 시작됩니다. 약은 의사의 처방대로, 상추는 생활의 습관대로. 둘은 경쟁하지 않고 서로를 밀어줍니다. 오늘도 제 연구와 제 경험, 그리고 수많은 상담의 결을 한편의 이야기로 엮어보았습니다. 이제 마이크는 여러분께 드립니다. 상추를 어떻게 드셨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사례가 또 다른 누군가의 밤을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작은 채널이 더 많은 어르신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을 전할 수 있게 만드는 커다란 지지입니다. 저는 약속드립니다. 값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부엌과 장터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삶을 바꾸는 방법을 계속 연구하고 검증하고 이해하기 쉬운 말로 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밤의 루틴을 함께 점검합시다. 저녁 일곱 시 상추 물김치 한 그릇, 아홉 시 스크린 오프, 아홉 시 반 따뜻한 상추차 한 컵, 열 시 조도를 낮추고 이불 속으로. 그리고 내일 아침 조금 더 가벼운 눈꺼풀로. 상추 한 장이 여러분의 밤을 지켜드릴 수 있다면 그 작은 잎은 더 이상 반찬이 아닙니다. 삶의 리듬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 평안한 잠, 그리고 활기찬 내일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